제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숨진 십삼 개월 영아가 치료 과정에서 의료진이 약물을 과다 투약한 것으로 확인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병원 측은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문준영 기자입니다.
열 명이 넘는 경찰 수사관이 제주대학교 병원으로 들어갑니다. 지난달 십이일 코로나십구로 숨진 십삼 개월 여아와 관련해 병원을 압수수색하기 위해서입니다. 경찰은 숨진 여아에게 약물이 과다 투여된 것으로 보고 응급실과 코로나 병동 씨씨티비, 간호기록지와 약물 투여 기록지 등을 압수했습니다.
조치한 내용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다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도 병원에서 그 환자 상태가 나빠진 다음에 어떤 조치가 있었나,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고가 제대로 이루어졌나.
병원 측에 따르면 당시 담당 의사는 호흡곤란 증상이 있던 A양에게 기관지 확장 등에 사용하는 약물 에피네프린 오 밀리그램을 호흡기를 통해 흡입하도록 간호사에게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가 정맥주사를 통해 주입하면서 기준치의 오십 배에 이르는 약물을 투약했습니다. 의료 과실 사망 사건은 이십사 시간 안에 병원에 보고해야 하는데 이 사건은 나흘 뒤인 지난달 십육일에야 병원 보고가 이뤄졌고 부검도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 병원 측은 은폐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보고가 지체된 경위는 수사를 통해 확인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투약 오류에 대해선 인정하고 유족에게 사과했습니다.
유족분들에게 너무 큰 상처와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경찰은 의사와 간호사 등 열한 명을 의료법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 등으로 입건하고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